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오십이 쪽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소리내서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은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과 상반되는 진노의 그릇이 나옵니다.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 그렇다면 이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은 무엇이며 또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은 무엇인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 그 구원하심에 있어서의 예정하심, 그 참뜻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확신하건대 하나님의 부르심, 이미 정하셔서 택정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칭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음이 확신하다면 나는 긍휼의 그릇으로 어떻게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야 할까에 대하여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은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라는 이러한 말로 시작되는데, 이 십구 절 말씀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십칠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면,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즉 하나님의 구원하심, 그 구원하심에 있어서의 예정, 이미 아시고 택정하셔서 의롭게 여기시고 부르시는 이 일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설명하는 가운데, 지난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의 됨에 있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택하심에 있었다. 그 택하심은 긍휼히 여기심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가 하면은 오늘 방금 읽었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이는 긍휼히 여기시지 않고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완악하게 하셨다라는 말과 조금 더 우리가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택함에 있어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막 증오하고 너무 싫어서 그냥 가까이도 두기 싫어서 막 내버렸다, 이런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더 사랑하셨다라고 이해하는 게 우리에게 있어서 좀 더 어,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쉽게 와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막 증오하고 몹쓸 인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버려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원래 있던 대로 내버려둔 것이고, 그 중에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떤 행위를 했다, 뭐 어떤 착한 행위를 했거나 또는 악한 행위를 했거나 어떤 뜻을 가졌거나 상관없이 이미 나기도 전에 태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그냥 택한 겁니다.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인데, 그거와 연관해서 어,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앞에 읽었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이는 긍휼히 여기시고 어떤 이는 완악하게 했는데, 이 완악하게 한 자가 누구냐 하니까 다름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왕을 세우고 바로를 완악하게 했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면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한 거예요. 반면에 바로를 바로 애굽을 완악하게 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완악하게 하시느니라는 이 완악하게 하다라는 이 헬라어의 단어가 스클레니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의 의미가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완악하다 하는 것은 원래 착하고 원래 옳은 사람인 바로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를 일부러 악하게 만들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있어서의 방편인 예정은 운명론과 같이 마치 이렇게 모든 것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를 비롯한 애굽을 버리기 위해서 그들을 그냥 악하게 예정해놨다. 악하게 만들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운명론과는 예정론이 다릅니다. 이것은 이 악하게 완악하게 했다라는 이 말이 갖고 있는 본래 뜻은 그냥 내버려 뒀다는 것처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게끔 지어졌지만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과 또 다른 하나의 자유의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의지로 인간이 선택한 것이 죄를 선택하고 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에 단절된 버려진 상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 그 상태로 내버려 둔 것이 완악한 상태로 놓아져 있는 것이고, 거기서 특별히 구원하기로 작정한 사람, 그 작정한 사람이 예정된 것이에요. 그 예정됨이 우리가 오늘 부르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란, 이래서 우리가 선택받은 것은 동일하게 버려진 상태, 동일하게 제약된 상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있던 인생 군상 가운데 내가 부름받은 거예요. 이렇게 탁 찝혀서. 그러니 그것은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저 그냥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것으로도 따질 수 없는 그냥 하염없는 무한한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혹시 그러면 그런 거 다 정해놨으면 하나님께서 악한 건 악한 대로 정해놓고 구할 자는 구할 자만 뭐 예정해놓고 나머지는 다 버리기로 작정했다면은 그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버림받은 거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완악하게 된 건데, 이것을 하나님이 하고자 한 것에 대해서 누가 그것을 따지겠고 누가 그것을 대적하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십구 절이에요. 그래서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허물하시겠느냐. 이 허물한다라는 이 말이 뭐냐면 따진다는 거, 꾸짖겠냐는 거예요. 어찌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고 죄악에 치닫게 된 그 인간들을 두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고 꾸짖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고 비난할 수 있느냐, 이런 말인 거예요. 그리고 대적할 수 있겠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하나님의 뜻을 누가 대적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오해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하심에 대해서 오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 정해진 것, 그 하나님의 다 뜻이라면서, 하나님이 다 정해놨다면서, 구원할 사람도 다 정해놓고 그 인간들의 어떤 삶의 그 길을 다 정해놨다는 거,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다 정해져 있는 거. 이렇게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마치 인간 개개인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운명론인 것처럼 오해하는 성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의 방편입니다. 그래서 이 예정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고 은혜가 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 예정 가운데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인간에게 주어진 선택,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그 자유의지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쓰는 것이지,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두 손 놓고 그냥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운명적으로 다 결정돼 있어 하는 그런 예정론은 운명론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십구 절이 이 예정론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마치 그거 다 정해졌는 거 하나님 뜻이라며 하고 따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 절에 아, 이 사람아, 네가 감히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반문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에게 반문하느냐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렇게같이 만들었느냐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주이신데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게 피조물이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라고 반문할 수 있느냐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바울 사도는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마침 토기장이 흙으로 그릇을 빚는 그 토기장이를 예를 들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가지고 귀하게 쓸 그릇, 귀한 그릇을 만들기도 하고 또 천하게 쓸 것, 천한 그릇을 만들기도 하는데 그 만든 것 가지고 그릇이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하고 토기장이에게 따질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아서 부르심으로 인하여 의롭다 여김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은 그냥 말할 수 없는 은혜인 거예요.
내가 뭘 해서가 아니라, 내가 뭘 어떻게 돼서가 아니라, 무엇을 이루어서가 아니라 그냥 다 그 제약 가운데 있는 그 인상, 인생 군상들 가운데 그냥 하나님이 나를 택해 준 거야. 나를 사랑해서. 그 다른 이들은 왜 버렸냐? 버렸냐가 아니라 그냥 똑같이 그냥 나를 택하기 이전에 동일하게 그냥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제약된 상태. 그냥 그대로 놔뒀다. 그것이 완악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귀히 쓰는 그릇으로 긍휼함을 입은 그릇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진노의 그릇을 얘기하는데 진노의 그릇이 무엇이냐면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서 제약 가운데 있는 그 인생들을 진노의 그릇이라고 해요. 그 진노의 그릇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잖아요. 구원하기 위해서 진노의 그릇으로 놔둔 백성이 누구냐면 그 나머지 백성들인 거예요. 특별히 상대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 애굽 바로왕의 백성들인 거죠. 그런데 그들이 결국은 나중에 이방인이 되어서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가 있다면은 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본문이 말하는 것입니다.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 나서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진노의 그릇으로서 놔뒀을 때 하나님은 무엇을 나타내고자, 나타내고자 하냐 하니까 진노를 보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진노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그 능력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며 구원해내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바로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신 것이 애굽을 심판하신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역시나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심판의 대상이 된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그릇이 누군가 하니 영광, 위에 이십삼 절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을 말합니다. 긍휼의 그릇. 즉 이 긍휼의 그릇은 일찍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여 애굽에서 불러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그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고 이방신을 섬기는 그 죄악 가운데 있다 보니 그들 역시도 진노의 대상이 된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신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했을 때 나머지 이방인이었던 그 이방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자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부르신 자들이 바로 긍휼의 그릇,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 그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와 같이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십삼 절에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 이 긍휼의 그릇에 대해서 곧 이십오 절, 이십사 절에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다라는 거예요. 유대인 중에서도 유대인이 다 선택받은 선민이니까 다가 아니라 그 중에서도 부르신 자. 그리고 이방인 중에 그 중에서도 부르신 자. 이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바울 사도는 구약 성경, 구약의 선지자 호세아가 선포했던 그 말씀을 인용하는데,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 여기서 말하는 내 백성이 아닌 자는 이방인을 두고 말하는데, 이 이방인 중에 내 백성을 삼으리라, 내 백성이라 할 것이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 그래서 제가 아까도 에서와 야곱을 설명하면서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두고 얘기할 때 야곱을 더 사랑한 자라고 얘기했잖아요. 더 사랑한, 선택하여 사랑한. 그래서 사랑하지 아니한 자라고 얘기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선민으로 택할 당시에 이방인들, 그들은 사랑으로 선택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은 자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사랑하리라, 선택하겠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부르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택하심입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않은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남은 자들만 구원하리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택한 자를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자, 하나님의 선택이 이러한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이렇게 구원할 자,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구원할 자를 반드시, 반드시 구원하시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의 택함에 따라서 예정하심과 그 택함에 따라서 부르심에 따라서 구원받은 자라면은, 의롭다 여김을 받은 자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에 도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설명하면서 부름을 받고 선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 의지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선함대로 사는 자들은 결국은 실패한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의롭다라고 스스로 의를 의지하면서 자기들이 율법을 마치 다 지킬 듯이 그래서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우기면서 그렇게 율법, 율법, 의, 의, 의를 주장하는 그 백성들. 그러나 그 의를 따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심어주셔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그 사람들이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삼십일 절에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어요. 그 의롭다 의롭다 하는 것을 주장하면서 그 율법을 다 지킬 것이라, 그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했던 그들은 결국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해서 실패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절은 어찌 그리하랴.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하였다. 행위를 의지해서 부딪힐 돌에 부딪혀서 넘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말씀, 이 부딪힐 돌에 대해서 이미 성경이 시편 백십팔 편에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말하는 거치는 바위, 걸림돌, 그것이 무엇이냐 하니 바로 이어서 표현하는 것이 시온에 두노니 해놓고 그를이라고 했잖아요. 그를. 거치는 바위와 걸림돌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는 바로 그를이라고 표현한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복음의 메시지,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어지는, 그래서 그것이 믿어짐으로 인하여서 구원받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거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있어서 거치는 바위가 된 거예요. 걸림돌이 돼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 걸림돌에 걸려 넘어진 자들이 된 거예요. 그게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 바울 사도는 자기의 형제, 친척, 골육에 대한 구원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토해내면서 나의 동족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민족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치는 돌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여전히 율법 율법 할례 할례만 하고 있으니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거치는 돌이 되고 거치는 바위가 되고 걸림돌이 되어서 넘어지고 부끄럼 당하여 구원에서 탈락하는 그런 신세가 됐다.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도전해주는 이 바울 사도의 말씀, 오늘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예정하시고 택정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의롭다 여겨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 같은 그런 실패를 답습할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정말 그것을 거울 삼아서라도 믿음의 길로, 믿음의 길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미 다 예정되어서 운명되어졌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의 예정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방편으로서 그 예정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적 선택 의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선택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순종하도록 선택할 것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요구하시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 시작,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선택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의 구원뿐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나를 통해서 구원해 가실 하나님의 백성들, 가까이에 내 가족들, 이웃들, 바울 사도의 그 간절함처럼 우리의 형제, 골육, 친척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통로가 되는, 도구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